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듬이 앱을 런칭하게 되어서 소개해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 그래서 이제까지는 사실 카톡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새롭게 런칭한 앱으로 리듬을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CD 사례도 있지만 그 유튜브 링크, 그러니까 영상 제작하는 사례도 있잖아요.
네.
그런 사례의 경우에는 이렇게 유튜브 재생 링크가
음,
삽입이 되어서 네, 이런 식으로 재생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봉사자 아이디가 실명이 아니라 아이디로 이렇게 보여요.
음,
그렇고요. 네, 그리고 카드 뉴스나 모금함 대표 사진이 이렇게 뜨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수 사례는 그렇고, 이 즐겨 찾는 게시판은 에타랑 비슷해서 이렇게 게시판에서 내가 이렇게 고정하거나 고정을 해제하는 식으로 즐겨찾는 게시판을 설정할 수 있고요. 내가 즐겨찾기 설정하면 여기에 노출이 되고, 또 실시간 인기글도 에타랑 같은 방식이고요. 여기는 리듬 누적 기부 금액이라고 되어 있는데, 리듬 누적 기부 금액은 리듬 전체 누적 기부 금액이고, 이 메뉴에 있는 내 모금액 있죠?
음,
이 내 모금액은 내가 내가 사례에 참여한 사례들의 모금액의 합계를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3,570만 원이고 여기는 좀 더 금액이 크죠. 그리고 이제 이 앱을 우리 리듬 내부 이제 뭐 동아리원들이라든지 직원들만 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이제 그냥 일반 사회인 분들도 다운로드 받게 되시면 뭐 구호 요청 보내기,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내가 사회복지관에 근무하고 있는데 어떤 사례 추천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걸 클릭해서 쪽지를 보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작 가이드라인인데, 근데 이 제작 가이드라인을 네, 노션으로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공지사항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문의하기도 마찬가지로 쪽지 보내기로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활동사진, 리듬이란 협력 제안 후원하기 제작으로 이렇게 있는데요. 활동사진은 활동사진 게시판으로 연결돼서 실제로 저희가 활동사진 여기에 업로드하면 더 풍부해질 것 같고요. 제작 의뢰도 마찬가지로 쪽지 보내기고, 나머지 뭐 리듬이란 협력 제안 후원하기도 홈페이지 링크로 연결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렇고 이제 여기 이 검색 버튼은 여기에 이제 뭐 전체 검색이에요. 그래서 뭐 여기 지금 이 실시간 인기글에 단편 영화제 영상 공모전 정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검색을 영화제.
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뜨는 거죠. 게시물이.
네.
네. 그렇고 이제 여기는 이 왕관 모양은 로 가면 my page로 연결이 되는데 이 왕관 모양은 회원의 레벨이에요. 그래서 보통 뭐 네이버 카페라든지 아니면 커뮤니티에서 이제 레벨 제도를 이용하는데 내가 얼마나 왕성하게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레벨을 좀 다르게 할 생각입니다.
음,
그래서 이 레벨 제도는 이렇게 글을 쓸 때도 이렇게 아이디 옆에 붙고요. 그리고 이 왼쪽 위에 리듬 로고는 관리자들에게만 붙는 로고입니다. 그래서 일반 회원들은 이 왕관 이미지만 아마 가져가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렇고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 여기는 사례 페이지인데요. 사례 페이지는 기본적으로 제작이 완료된 사례들이 노출이 되어요. 그래서 최신 사례는 최신 기준으로 이제 제작이 완료된 사례, 그래서 모금함 등록까지 완료된 사례들이고요. 여기서 최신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최신만 노출이 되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연합지부, 이화여대지부, 일반지부 모두 다 노출이 됩니다.
음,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우수 사례 페이지랑 같은 구성이고요. 최신 그리고 우수, 알바 후기 이렇게 있는데 후기 사례는 아시죠? 어떤 사례인지. 알바는 이제 저희가 이번에 아이들과 미래재단에서 영상 기획을 맡았잖아요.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리듬에 이제 정식으로 계약을 하고 이제 돈을 저희한테 주시고 저희가 그 대가로 일을 하는, 그러니까 온라인 모금 콘텐츠가 아니라 다른 콘텐츠를 제작하게 됐을 때 이제 알바에 올리게 될 것 같고요. 이 알바에 이제 자유롭게 지원을 해주시면은 이제 저희가 받아서 같이 팀을 꾸려서 뭐 아이들과 미래재단 영상을 만든다든지 다양한 프로젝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버튼이고 기간은 이제 이 카드가 생성된 것을 이제 기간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전체 아니면 6개월 이내, 1년 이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될 예정이고 기간이 아니라 정렬에서는 이제 뭐 어떤 모금 종류인지 그리고 어느 지부에서 만들었는지 그리고 뭐 이런 어떤 플랫폼에서 모금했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에서 의뢰한 사례인지에 따라서 이제 정렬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제작은 아까 설명드렸던 거, 여기서 크게 차이는 없어요. 모집 중은 이렇게 뭐 신청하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신청할 수 있고, 근데 다시 이렇게 가서 잠시만요.
신청하실 수도 있고요. 이걸 나중에 신청 취소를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관리자 아이디라면 아예 모집 취소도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이 사례가 아예 모집이 취소되면 아예 이 카드가 아예 삭제가 되는 그런 시스템이고요.
아,
모금 중도 완료 페이지, 완료 사례도 완료 페이지로 똑같이 될 것 같고, 다만 다른 것은 이 제작 중이에요. 내가 제작자로서 참여하는 이 페이지는 다 약간 다른데요. 처음에 뜨고요, 이렇게.
네.
네, 뜨고 이 게시물 페이지에는 자유롭게 글을 올릴 수 있는 게시판 같은 페이지인데 여기에 이제 최종본 업로드도 가능해요.
음,
최종본 업로드는 어떻게 하냐면 사례 정보에서 맨 하단에서 최종본 업로드. 그래서 시나리오 1차, 1차입니다. 파일 등록 하면은 이런 식으로 뭐 푸른 나눔 10월 사례를 그냥 예로, 아, 미반영 사례? 이렇게 예로 해볼게요. 이렇게 업로드하면 게시물에 제가 지그틴 아이디인데 이렇게 올라가죠. 최종본 업로드 시나리오 1차.
음,
여기서 댓글 쓰기로 뭐 피드백도 할 수 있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치 그냥 뭐 카카오톡만큼은 안 되겠지만 카톡처럼 최종본 업로드도 하고 그냥 게시글도 쓸 수 있습니다. 뭐 시나리오는 어떻게 쓰나요? 시나리오 이번에 몇 문단인가요? 이런 질문 글도 올릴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봉사자, 아직은 저밖에 없는데, 시나리오 저밖에 없는데 여기에 이제 뭐 촬영 편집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구성이 될 예정이고 이거를 이게 클릭하면 이 사람한테 쪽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음, 그렇고 게시판은 완전 에타랑 똑같아서 잘 아실 것 같아요. 에타 쓰시죠? 그래서 뭐 내가 쓴 글, 댓글 단 글, 뭐 스크랩한 글, 핫 게시판, 베스트 게시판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이 new 표시는 이제 게시판에서 글이 최근 3일 내에 올라가면 new 표시가 뜹니다.
음.
그렇고요. 그리고 my page에서는 이제 전체 알림 내용이 이렇게 뜨고요. 알림은 이렇게 끄고 킬 수가 있습니다. 알림 삭제하기도 가능하고요.
그 쪽지함은 내가 받은 쪽지함, 보낸 쪽지함, 에타처럼 똑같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나를 누르면 이제 내 정보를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란이 있고요.
음.
저희가 VMS 아이디 1365 아이디는 필수로 받으려고 합니다. 그렇고 봉사 기록은 아까 전에 여기 세 번째 페이지에서 내가 참여한 사례 중에 모금 중인 사례, 완료 사례 이렇게 볼 수도 있었지만 그냥 my page에서 봉사 기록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설정은 이제 비밀번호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그리고 이 모든 사례 보기는 관리자만 볼 수 있는 페이지예요. 그래서 일반 회원들한테는 노출 안 되는 페이지고요. 관리자 아이디를 갖고 있는 사람들만 이제 지부 상관없이 모든 사례를 볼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음.
네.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드렸는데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실까요? 아니면 뭐.
혹시 두 번째 그 아래 메뉴 중에서 두 번째랑 모든 사례 보기랑의 차이점은 어떤 걸까요?
아, 이 두 번째는 이제 모든 사례 중에서 약간 유형을 나눠 놓은 거예요. 그래서 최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모금함 등록된 최신 사례가 있고, 우수 사례가 있고, 알바 사례가 있고, 후기 사례가 있는데, 그냥 유형만 나눠놨다 뿐이지 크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음, 음,
관리자는 이제 전체 게시물, 전체 이제 사례 중에서 제작 중인 사례도 아무거나 들어가서 자기가 글을 남길 수 있는 거죠. 사례.
뭐 예를 들어서 이 사례는 어머님이 자녀는 노출 안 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여기 게시물에 관리자가 쓸 수도 있죠. 말씀하신 것처럼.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
한 가지 더 있는데, 그 혹시 쪽지를 보내면 알림이 뜰까요?
네.
받는 사람이?
네. 앱을 만약에 꺼놓고 있으면 알림이 뜰 거고요. 앱을 안 꺼놓고 있으면 여기 이 사람 모양 있죠.
네.
다섯 번째.
네.
여기 사람 모양 오른쪽 상단에 new, 아까 이 게시판에 이 new 아이콘이 뜰 거예요.
네. 음,
내가 제작 중인 사례에서 이제 1차 마감일, 2차 마감일 있잖아요.
네.
여기서 1차 마감일이 뭐 하루 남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 알림은 갈 수 있어요.
알림이 그 최종 마감일 전에도 알림이 가고 1차 마감 전에도 알림이 가고 2차 마감 전에도 알림이 가는데요. 이게 분야별로 알람이 따로 가는 게 아니라 1차 마감, 2차 마감 이 시기를 그냥 그렇게 나눠놨어요. 그래서 세 개로 총 세 번 알람이 갈 수가 있고 사례 참여 중인 부원들한테. 그리고 이제 그 최종 마감 지나도 제출 안 했다 그러면은 이제 저 최종 업로드를 안 하시면은 이제 계속 알람이 가는 거죠.
음, 음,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가요. 제출하실 때까지.
그리고 이제 모집 중인 사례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시나리오, 디자인, 편집, 작곡 이렇게 네 가지 파트를 모집하는데 시나리오를 표현하는 이 연필 모양만 회색이 됐잖아요.
음.
이제 아까 그 이진혁 감독님께서 보여드렸던 관리자 페이지에서 시나리오를 어떤 부원이 맡을지 수락을 하게 되면 이렇게 회색으로 바뀌고요.
네.
나머지 디자인, 편집, 작곡은 아직 모집 중이기 때문에 컬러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보고 내가 디자인 부원이라면 아, 이 사례는 아직 TO가 남아있구나. 그래서 신청을 해도 되겠구나. 라는 그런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